그렇지 아니하였던들 이제는 내가 평안히 누워서 자고 쉬었을 것이니 자기를 위하여 폐허를 일으킨 세상 임금들과 모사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요, 혹시 금을 가지며 은으로 집을 채운 고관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며, 또는 낙태되어 땅에 묻힌 아이처럼 나는 존재하지 않았겠고 빛을 보지 못한 아이들 같았을 것이라. 거기서는 악한 자가 소요를 그치며 거기서는 피곤한 자가 쉼을 얻으며 거기서는 갇힌 자가 다 함께 평안히 있어 감독자의 호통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거기서는 작은 자와 큰 자가 함께 있고 종이 상전에게서 놓이느니라. 어찌하여 고난 당하는 자에게 빛을 주셨으며 마음이 아픈 자에게 생명을 주셨는고. 이러한 자는 죽기를 바라도 오지 아니하니 땅을 파고 숨긴 보배를 찾음보다 죽음을 구하는 것을 더하다가 무덤을 찾아 얻으면 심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나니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하여 빛을 주셨는고. 나는 음식 앞에서도 탄식이 나며 내가 앓는 소리는 물이 쏟아지는 소리 같구나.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이 있구나.
욥기서를 시작할 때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린 말씀을 기억하시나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제 성경 순서로 보면 욥기가 구약 중간쯤 와 있기 때문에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시대적으로 쭉 기록을 했기 때문에 욥은 후대의 사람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성경이 이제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가 하루아침에 쭉 기록된 것이 아니고 여러 시대에 걸쳐 여러 저자에 의해서 쓰여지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후대에 와서 구약 39권이 정경으로 이렇게 정해진 겁니다. 그래서 여러 곳에 모여 있었던 성경 사본들을 학자들이 모아서 39권 그리고 27권, 66권이 성경으로 이렇게 정해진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성경학자들이 성경을 이렇게 배열을 하면서 역사적으로 배열을 한 것이 아니라 문학 양식별로 배열한 겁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 처음 17권은 역사적인 기록들, 그리고 그 다음에 5권 시가서라고 그러죠. 욥, 시편, 잠언, 전도, 아가서 5권 시가서를 그 다음에 넣고, 그 다음에 마지막 17권을 구약의 예언서라고 부르는 부분을 뒤에다가 이제 이렇게 놓은 겁니다. 문학 장르별로 하다 보니까 욥기서가 이제 여기쯤 와 있는 거예요. 근데 욥은 사실상 모든 학자들의 이야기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족장시대 때 이스라엘 지역 외 구스 땅, 에돔 땅에 살고 있었던 하나의 의로운 사람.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만 하나님을 믿은 것이 아니고 이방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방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 믿는 사람 중에 정말 그의 신앙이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욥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문학 장르별로 모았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욥기를 보다가 조금 어렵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뭐냐면 문학 그런 양식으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창세기, 출애굽기 이렇게 이제 이런 것, 또 여호수아 이런 것을 쭉 보면 읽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욥기서 같은 경우는 보면 이제 그래요. 그런 것들이 문학적인 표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렇게 이해를 여러분이 하시면 되겠고, 잘 이해 안 되면 또 읽고 또 읽고 새벽 들은 말씀 또 생각하면서 그러면서 묵상하면 여러분이 많이 이해가 되리라고 생각이 되고, 또 우리 교회 예배 시간에 주일 낮 예배를 제외한 모든 예배 시간에 이제 성경을 주로 교독을 하자고 이제 그래요. 그게 이제 괜히 그러는 것이 아니고 새벽에도 특별히 매일 교독을 하잖아요. 제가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 하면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 입술에 하루 종일 우리가 이야기들 하고 사람의 말들을 하잖아요. 그런데 하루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입에 붙게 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괜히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여러분 새벽이나 예배 시간에 성경을 읽자, 교독하자, 함께 보자 그러면 함께 보는 게 많이 은혜가 될 겁니다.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몇 마디나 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고 그런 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근데 새벽 시간에 하루를 시작하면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 그 말씀이 내 입에서 고백이 되고 선포가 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귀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새벽에 제가 읽지 않고 제가 다 읽을 수 있거든요. 교독하자고 하는 것이니까 그런 의미를 가지고 새벽에 말씀을 교독하면 은혜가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마음으로 1절과 2절만 같이 한번 소리내서 읽어볼까요? 13절과 14절만 소리내서 읽어볼까요? 그렇지 아니하였던들 이제는 내가 평안히 누워서 자고 쉬었을 것이니 자기를 위하여 폐허를 일으킨 세상 임금들과 모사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요. 이제 연습 우리가 좀 읽어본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3장 시작하기 전에 2장의 내용을 어제부터 이제 다시 이야기했잖아요. 욥의 친구들이 욥이 고난을 당하고 욥이 힘들어졌다는 이야기를 듣고 찾아왔어요. 그리고 욥의 모양새를 보고 욥의 몰골을 본다는 말이 정확한 표현일 겁니다.
너무도 망가져 있는 그의 모습을 보고 7일 동안 한마디 하지 않고 재를 뒤집어 쓰고 함께 울고 이제 그랬습니다. 얼마나 욥이 당하는 고난이 컸으면 그랬을까? 한마디도 7일 동안 하지 못한 거예요. 그 친구들이 먼저 이야기를 꺼낸 것이 아니고 욥이 먼저 이야기를 꺼냈는데 그 첫째 이야기가 무엇이냐? 어저께 우리가 나눈 말씀입니다. 생일을 저주했다는 거예요. 차라리 내가 태어나지 않았으면. 그런 이야기. 여러분, 욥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으면 그런 이야기 했겠습니까? 오늘도 욥이 이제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쭉 우리가 문학적인 양식으로 기록되어 있지만 조금 어렵게 표현이 되지만은 내용은 그런 것입니다. 지금 욥이 부러운 게 있다는 거예요. 그 부러운 게 뭐냐 하면 가장 부러운 것이 죽은 사람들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죽은 사람들, 죽은 자에게는 살아있는 자 같은 고통이나 갈등이 없다고 욥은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죽은 후에는 모든 것이 다 공평하고 누구든지 평안하게 사는 것으로 욥은 생각하고 이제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고난을 받는 사람들이 당하는 가장 무서운 유혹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고생하며 사는 것이 큰 숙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순간이라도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빨리 인생의 짐을 벗어버리고 싶은 유혹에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의 목숨을 끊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알아야 돼요. 죽음은 하나님의 무서운 형벌로 시작이 된 거예요. 에덴 동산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두셨을 때 인간은 죽지 않을 존재였잖아요. 그런데 죄가 들어온 다음에 노동의 고통도 들어왔고 해산의 수고도 들어왔고, 그렇지만은 죽음의 형벌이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죽은 후에는 무서운 심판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은 이 세상에서의 고난과는 도저히 비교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유혹에 빠지는 사람들에게 죽음이 매력적으로 느껴진 이유는 뭐냐 하면 이 세상의 무거운 짐을 벗는 유일한 방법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무거운 짐은요, 우리 마음대로 벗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대로 벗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이 살라고 하시는 때까지 이 세상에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행여라도 힘들고 어려울 때 죽고 싶다, 그런 이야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른들 예전에 그런 이야기 많이 하시는 분들 봤어요. 죽고 싶다, 그런 이야기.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이 입에서 절대 그런 이야기 나오면 안 돼. 어렵고 힘들어도 열심히 살아야 되는 것이라. 여러분, 사실 고통 중에 사는 것이 죽는 일보다 훨씬 더 어렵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죽는 것은 한순간이지만 사는 것은 오래오래 참아야 되고 오래오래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여러분, 모든 인간이 살아야 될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살아야 될 이유가 있어요. 무엇인가? 하나예요. 하나님 때문이라. 누구 때문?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자신만 생각한다면 고통을 당할 때 죽어도 되지만 우리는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끝까지 살아야 되는 것이라는. 힘들고 어렵고 고난스러울 때 아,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해요. 그리고 우리가 또 이제 범하기 쉬운 잘못 중에 하나는 뭐냐 하면 정말 힘들고 어려운 고통 중에 말기암이라든지 이 고통 중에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보면서 차라리 세상을 떠나는 것이 더 편할 텐데 저렇게 살아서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런 생각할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 그럴지라도 그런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생명은 하나님의 장중에 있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살아가게 하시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 우리는 이해할 수 없어요. 응? 우리는 깨달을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 속에 하나님의 섭리가 담겨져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아, 그럴지라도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신 뜻이 있다. 그 믿음을 우리가 결코 놓아서는 안 될 것이라는. 그래서 성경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송하라. 호흡이 있다는 말은 뭐예요? 숨을 쉰다는 이야기잖아요. 숨을 쉰다는 건 뭐예요? 살아있다는 거예요. 살아있는 사람들마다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렇게 말씀하고요. 아, 큰 소리로 아멘 좀 해보세요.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러분, 우리의 사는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에 있는 것이라. 믿으시면 아멘. 내가 살고 죽는 거 절대로 결정할 수 없어요. 아, 저 사람 저렇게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런 말 해서도 안 되고요. 아, 내가 이렇게 어려울 바에 차라리 하나님 나를 불러가시면 좋겠, 이런 생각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것이라. 그리스도인들은 잠시라도 죽음을 도피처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 꼭 기억하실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자존감은 높은데 현실이 따라주지 않을 때 죽음을 도피처로 생각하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하나님 반항하는 것이라. 하나님, 제가 이런 상태로 계속 살아야 하는 것입니까? 도저히 견딜 수 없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저의 생명을 거두어 주옵시오. 이거 이렇게 하는 것은요, 하나님께 반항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협박하는 거예요. 꼭 알아야 돼요. 이 땅에 살게 하시는 목적이 반드시 있고요. 살아가는 날 동안 하나님 찬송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 꼭 기억해야 돼요. 그리스도인들을 죽음을 도피처로 생각해서는 결코 안 된다. 죽음이 아름다운 것 아니고요. 인간의 죄에 대한 심판으로 주어진 것 죽음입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동안 인생의 숙제들이 많이 있어요. 고통, 질고, 자녀 문제, 인생의 숙제들이 많이 있고 숙제가 인간의 짐, 우리에게 짐으로 다가올 때가 있어요. 그럴지라도 인생의 숙제, 인생의 짐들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풀어나가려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겨나가려고 우리는 힘쓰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이기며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게 우리가 마땅한 신앙인의 자세예요. 그래서 욥이 자기의 생애를 저주하고 죽음을 아름답게 본 것은 당시 고통스러운 현실에 잠시라도 도피하기 위해 생각한 공상에 불과한 것입니다. 너무너무 힘이 드니까 도피하고 싶은 그런 심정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욥에 당하는 고난을 생각하면 인간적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모든 것 다 잊어버렸잖아요. 반복하는 이야기지만 그 많은 재산 다 잊어버리고, 더 가슴 아픈 것은 자녀들 다 잊어버리고, 자기 몸에 악창이 나고 견디기 쉬운 친구들이 와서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악창이 그런 모습을 보고 아내까지 저주하고, 얼마나 심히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더 이상 살아갈 용기가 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 다 내려놓고 싶다는 것입니다. 자신 힘으로는 도저히 하나님께서 주신 이 숙제를, 고난의 문제를 풀 자신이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 자신의 비참한 위치가 수용이 되지 않는 게, 납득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엄청난 정신적인 혼란과 비참한 자신의 모습을 스스로 용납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 자신이 가진 수치와 부끄러움을 용납할 수가 없었던, 그래 죽음을 생각한 것입니다. 더 고통스러운 것은 이런 가운데에서 매일매일 너무나도 간절히 하나님의 뜻을 기다려야 됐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것이 큰 고통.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니 하나님의 뜻을 모르겠는 거예요, 도대체.
우리가 쉬운 말을 기도하는데 응답이 되지 않는 것처럼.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참 중요한 것이 있어요. 욥은 그렇게 힘들고 어려우니까 생애를 저 차에 태어나지 않았으면 차라리 죽었으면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욥은 이 모든 고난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고 믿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 모든 고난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고 믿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욥의 유일한 희망이었다는 거예요. 자, 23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실까요? 23절 읽습니다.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 빛을 주셨는고. 고난스럽고 어렵지만 그러나 욥이 고백하는 고백이 뭐예요? 하나님께 둘러싸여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장중에 있다. 욥의 유일한 희망은 하나님이었다는 것입니다. 욥이 내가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되냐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욥은 지금 자기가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있다는 건 뭐예요? 그럴지라도 하나님의 장중에 있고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 그런 이야기. 여러분, 정말 오늘 가만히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이 났어요. 여러 가지 생각이 났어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정말 여기까지 왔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이제 살면서 큰 어려움이 있었던 두 가지가 기억이 났어요. 첫째는 뭐냐 하면 이제 제가 목회를 시작하면서 어머님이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갑자기 어머님이 저를 사랑하시던 어머님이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정신없이 많이 울었어요. 제가 그때 전도사 신분이었는데 하나님 천국의 소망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여튼 갑자기 그런 일이 일어나서 많이 이제 울었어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생각났어요. 뭐냐면 우리 교회가 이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2000년도 개척에 대해서 은혜 중에 교회가 성장을 하고 앉을 자석이 없고 그래서 이제 교회 건축을 생각하고 건축을 했는데 물론 이제 교회 가진 돈이 없이 건축을 시작해서 은행 PF에 대출해서 이제 건축을 시작했는데 갑자기 이제 교회가 지어지다가 중단이 되고 업자들이 부도를 내고 또 하도급 업체들이 이제 한 번은 그런 일도 있었어요. 하도급 업체들이 밤에 몰려와가지고 저하고 건축위원 한두 명을 컨테이너 이렇게 하고 밤새도록 이제 농성을 하고 그런 적도 있었고, 근데 그게 한두 번이 아니고 세 번씩이나 그랬단 말이죠. 참 그런 과정에서 많이 힘들고 어렵고, 그래서 1년 반 예정되어 있던 건축이 2년 반이나 가고, 뭐 옆에 나중에는 하나님 그 땅까지 우리에게 주셨지만 주차장이 어떤 그 하우스를 치고 예배를 드리고 이제 그러면서 여름에는 푹푹 찌고 겨울에는 막 눈 녹은 물이 녹아내리고 그랬단 말이죠. 그래 참 이제 힘들고 어려웠었어요. 참 힘든 거 사실이었고, 밤에 잠이 오지 않고 이렇게 지하만 여기 이제 파 있는 그런 상황에서 내려오면 물이 막 떨어지고 철근들이 막 어지럽게 놀려 있고, 기도가 되지도 않고 어떨 때는 앉아 있고 울다가만 올라갈 그럴 때도 있었고 그랬었어요. 그런 것들이 오늘 아침에 이제 생각이 나게 이제 생각이 났어요. 참 어려웠던 그런 시간들이었단 말이죠. 이제 왜 이런 일이 있어야 되는가, 이제 그런 생각들, 뭐 어머니 돌아가신 것도 이제 그 건축하면서 그런 일이 있었던 것들이 이제 생각이 오늘 아침에 쭉 났어요. 그때 당시에는 잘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지나가고 나서 보니까 하나님, 욥이 지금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있다, 이제 그런 고백을 했던 것처럼, 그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의 손길이 있으셨구나. 더 하나님께 집중하고 더 목회에 집중하고 교만해지지 않고 사람 의지하지 않고 내 지혜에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섭리가 그 속에 있었구나. 이런 것들이 깨달아지게 되는 그 욥의 고백이 맞다는 거예요. 지금 생일을 저주할 정도로 태어난 날을 차라리 죽었으면 좋, 이렇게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욥이 그 가운데 고백하고 있는 고백이 하나님께 둘러싸여 있다. 그렇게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그런 고백이 나오긴 나오지만 욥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께 둘러싸여 있구나. 그러면서 이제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하여 빛을 주셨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빛이 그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 우리 마음속으로 믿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고난을 당하고 어려우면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붙들고 계신다는. 아멘. 그래서 결국 욥은 이겨내잖아요. 욥이 이겨낼 수 있었던 원동력이 이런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힘들고 어려워 생일을 안 태어났으면 좋을 뻔, 차라리 죽었으면 좋을 뻔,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욥은 뭐예요? 하나님에게 내게 둘러싸여 있는 건 사실이다. 그렇지만 욥이 고통스러웠던 것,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 수 없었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지 않는 게 고통스러웠지만 이것만큼은 욥에게 분명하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25절 26절 말씀 읽어보실까요? 25절 26절 읽어봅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평안도 없고 안식도 없고 쉼도 없고 다만 불안만 있구나. 욥이 평소에 두려워했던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거두고 가시고 오직 고난만 영원히 남는 것, 이것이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시길, 이것은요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욥이 하는 푸념이었고 고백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절대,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 절대로 고난만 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고난이 올 때 우리 안에 성령을 통한 기쁨도 주셔서 능히 모든 고난을 이겨내게 하시는 분이 우리의 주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왜 고난을 주시는가? 우리의 환상이나 자랑을 깨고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것이라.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고난의 용광로를 통과하게 하시는 것이라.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듣게 되는 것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3장을 통해 듣게 되는 것이 무엇인가? 어제 오늘 욥의 고백, 생일, 죽음 이런 거 듣게 되는 것이 무엇인가? 욥이 깨어지고 부서지면서 지르는 생생한 육성이라. 욥이 깨어지고 있어요. 마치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금을 얻으려고 하면 돌이 깨어져야 되죠. 욥이 깨어지고 있는 거예요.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지르는 생생한 육성을 우리가 이제 듣게 되는 거예요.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죽은 사람들이 부럽다. 생생한 육성을 듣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쩌면 이것이 우리의 고백일 수 있다는 거예요. 깨어지고 부서지고 그럴 때 힘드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도라고 하는 이름에 걸맞는 사람들로, 신자라고 하는 이름에 걸맞는 사람들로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드는 이상 절대로 우리는 망하지 않아요. 아멘. 하나님의 손에 붙드는 이상, 우리는 절대로 망하지 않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최고의 그릇으로 만들어 가고 계시는 것이라. 여러분, 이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최고의 그릇으로 하나님 우리를 만들어 가실 것이라. 오늘도 이 사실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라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버리시거나 놓치시거나 깨뜨려 버리시는 분이 아니에요. 점점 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정금으로 만들어 가시고 아름다운 것으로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라. 이 사실을 꽉 믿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고, 이제부로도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할지라도 이 하나님의 사랑 바라보며 살아가셔서 아름다운 그릇들이 되시고 주님의 장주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는 이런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제 욥기서를 통해서 아침마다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나, 마음을 기울이고 귀를 기울이고 우리의 생각을 기울입니다. 새벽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말씀 우리에게 깨달음이 되고 은혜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욥이 힘들고 어려워서 태어난 날 왜 태어났는가, 차라리 죽은 사람들이 부럽다, 이런 고백했지만 그럼에도 욥의 진실한 고백은 나는 하나님의 장중에 둘러싸여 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 고난이 우리를 망하게 하지 않고 시련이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하며 고난, 질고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더 아름다운 그릇으로 빚어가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귀한 그릇으로 만드시면 우리는 정말 더 아름다운 그릇이 된다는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성령의 은혜를 주옵소서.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힘을 주옵소서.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정금보다 귀하게 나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고 마음의 소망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기도합니다. 결국 믿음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소망인데 이 소망, 이 믿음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어제 우리 청년 일부 수련회가 끝남으로 교회학교 모든 여름 행사들이 끝났습니다. 인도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다음 세대가 복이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다음 세대들에게 믿음을 물려주기 위해서 애쓰게 하시고 교회학교 어린아이들이 믿음으로 신앙으로 잘 자라가는 것을 보면서 감사하게 하시고 그들을 보면서 우리 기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과 후손들에게 믿음을 물려주고 신앙을 물려주고 하나님을 섬기는 생명 있는 믿음을 주고 더 좋은 환경과 아름다운 여건을 만들어주기 위해 힘쓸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 때보다 우리 다음 때가 신앙도 믿음도 아름다워지고 하나님의 축복도 커가며 아름다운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시고, 이러한 믿음으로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 참으로 다음 세대를 위해 축복하는 일 우리 게을리하지 않도록 우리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학교 하나님 많은 인원 모이게 하옵소서. 말씀으로 신앙으로 기도로 믿음으로 잘 훈련되게 하시고 하나님 그런 일에 우리 교회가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어서 아름답고 귀하게 세우시며 다음 세대를 책임질 만한 아름다운 교회로 서갈 수 있는 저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날씨가 아직도 덥고 하나님 비도 내리고 그럽니다. 하나님, 하루하루 우리 양일재단의 성도님들 건강 허락하여 주옵시고 소망을 주님께 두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일터에서 사업터에서 가정에서 건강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나래 안에 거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셔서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이런 고백이 끊이지 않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새벽마다 나올 때 하나님 피곤하고 힘든 시간이지만 그러나 새 아침이기에 새롭게 새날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힘이 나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에 즐거움이 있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간절하게 도와주옵시고 성령님 우리의 기도의 문을 열어 깊이 기도하는 이 아침 시간이 되게 도와주셔서 우리에게 큰 축복의 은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아침에도 기도 제목 생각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기도로 시작하고 말씀으로 시작한 한 날이 축복이요 감사요 은혜의 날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주변에 우리를 위협하는 일들도 많고 우리를 어수선하게 만드는 일도 많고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넘어지게 만드는 일도 많지만 하루 기도하고 시작하기에 주님 바라보며 시작하기에 믿음으로 승리하는 날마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삶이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